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어, 방금 타일이 하나 이어져서 선택지가 생겼는데, 이제 제 군호가 지금 여기 어, 전후막사에 도착을 했고, 이제 막사를 어디를 부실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막사를 부시는데 고려해야 될 조건은 일단 프로필을 봐서 공헌 랭킹이 높은 쪽 막사를 빈 쪽을, 빈 쪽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우선 대상입니다. 같은 막사여도 막사가 같은 게 아니라 전투력이 높은 분의 막사를 먼저 깨게 되면 그만큼 그분은 전장에 참여가 늦기 때문에 이런 사백육십일 위 그 공헌 랭킹보다는 상대적으로 이런 고랭커들 막사인데 비어있으면 이런 막사 깨려고 시도하는 게 좋죠. 그리고 방금 타일이 이어졌고, 그래서 두 군데 중에 한 군데인데 지금 부실 수 있는 곳이, 근데 이, 여기는 지금 방어진이 갖춰져 있고, 이 김탈모 이분은 저번에 제가 장각대 사조만이랑 장각대 붙을 때 그 장각대 쓰시는 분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방어가 구축이 돼 있고 여기는 방어가 지금 허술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공략하러 들어가는 겁니다. 전후 군호로. 이렇게 군호로 보내서, 군호는 제가 영상도 계속 올리고 있지만 이 공성치가 칠백십이기 때문에 군호가 도착해서 한 번에 들어가서 깨려고 시도하면 이걸 그 활발하게 눈치채지 않는 이상은 한 번에 깰 수도 있어요. 제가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저는 못 깰 줄 알고 그 영상을 만들었는데 전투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근데 의도치 않게 상대방 대처가 안 돼가지고 어 그 랭킹 삼 위 분의 막사를 깼죠. 이번에도 가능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저는 전투가 일어나길 바라면서 가는 거예요. 이거는 편성은 제 원래 오십 렙 찍어서 그냥 친쟁 지역엔 안 보내고 거극사나 이런 거 아니면 협객전 잡는 데만 투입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체력 있는 부대가 이렇게밖에 안 돼가지고, 구성은 기병, 궁병, 방패병, 기병, 아 창병, 기병입니다. 어, 대응하는 움직임이 지금 보이진 않는데, 여기 와이키키비치님도 공헌 랭킹 백팔십육 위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활발하신 편이거든요.
대기하고 있다가 주둔 걸 수도 있고, 그래도 여기 아예 생 주둔 걸려 있어서 병력 소모되는 거 예상하는 거 보다는 여기나, 그러니까 여기, 여기 육십구 위나 오십육 위나 이런 분들 랭크업은 막사를 노리고 군호를 운영하면 다른 분들은 지키려고 달려들 수밖에 없어요. 군호가 깨려고 드는데. 그리고 주변의 도움까지 올라, 어, 받아서 이렇게 지금 이게 칠백 내구도기 때문에 한 부두 부대씩 보내서는 이게 공략이 쉽지 않거든요. 부시는 게. 자, 부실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이게 다섯 부대니까 지금 앞에 그 전투를 하는 부대가 뭔지는 여길 보고서 상대방도 체크할 수 있으니까 창병이 몰려올 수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창병을 노리면 저는 군호 추방하고 궁병으로 카운터 칠 겁니다. 거인야구왕님 지금 활동하고 계신 것 같은데 울타리보다는 음, 아 근데 걸리, 걸, 아 공성이구나 저건. 이게 한 분도 지금 반응하지 않으면 이것도 깨요. 제가 진격의 개돌매님 거 깨는데 오십육 위십니다. 이런 분들은 덱파워가 센 분이라는 게 검증돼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 막사부터 위주로 노려서 깨주면 그래도 그 최전방 전장이 좀 수월해져요. 그래서 막사도 아무거나 깨는 게 아니고 막사도 항상 랭커 분들 거 찾아서 격파를 해야 됩니다. 상대방의 맹들 같은 경우는. 저는 그래서 항상 그 비어있는 고랭커 막사 있으면 무조건 영순위로 때려요. 근데 이것도 전 영상처럼 아무도 반응 안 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그러면 그 다음은 그래도 타일 이어져 있으니까 만약에 깨게 되면 어? 진격의 도깨비? 여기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랭킹 십삼 위. 반응이 없네요 지금.
어, 징, 반응, 어, 징조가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칠백짜리 막사 하나, 두 개까지 노려볼 수 있겠는데? 왜냐면 제가 체력이 또 앞에 배치해 두긴 했지만 체력이 지금 또 딴 데서 협객 깨고 오고 막 이래가지고 칠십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들어오실 분 들어오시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대응하시는 분이 없네요 지금. 이렇게 깨게 되면 두 번째 막사까지만 이렇게 랭커분들 십삼 위, 오십, 오십육 위 이런 분들 거 막사 깨주면 이쪽으로 오려면 그 사기 소모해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동맹란에서 기술에서 이 침착 대응이 개발돼 있지 않으면 사기 소모 이십 퍼센트 감소 이런 거라도 없으면 굉장히 먼 거리에서 와야 되거든요. 막사가 없으면. 그러면 사기가 없는 상태에서 전투를 하기 때문에 불리한 전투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행군 속도도 재배치로 오는 것보다 느리기 때문에 전장 격파 일 순위는 랭커 막사입니다. 그걸 포함한 뭐 요새라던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격파해줘야 돼요. 어, 근데 일 분인데 반응 없는 거 보면 가능하면 여기 진격의 도깨비님 것까지 가능하겠는데? 진격의 도깨비, 도깨비 개돌이. 아, 이거 한 분 거 같은데 한 분 거 다, 다 부실 수 있겠는데? 잘하면? 일단 이건 부실 걸로 보이죠? 적어도 한 칸 여기서 즉시 주둔으로 반응하지 않거나 여기서 한 칸 이렇게 주둔 와서 십오 초 내로 오지 않으면 이거 그냥 깹니다. 공성치 칠백십이에요. 어, 일단 이건 깬 것 같고, 스타티스님이 아, 내 거 있는 거 포함해서 오시는구나. 근데 저는 저 덱에 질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승리를 예측해보고, 어? 졌다고?
어, 중상인 부대는 추방해줘야 움직일 수 있어요. 부대 사마이? 랭커분들 막사기 때문에 또 중상이 하나 나왔네요. 추방해주고요. 어, 중상을 많이 입었기 때문에 추방을 해주고 추방을 해주고 두 개까지는 두 개까지는 못 푸셨지만 이 정도도 큰 성과입니다. 군오가 이렇게 운영하면 어, 좋아요. 왜냐면 이게 다섯 부대가 한 번에 들어가는 거랑 다섯 부대가 뭐 일 초, 이 초, 한 오 초 간격으로 들어가는 거랑 카운터 칠 수 있는 게 다르거든요. 군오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